전국의 모든 집을 소개하는 저희 마이홈즈와 함께 더욱 쉽고 안전하게 내 집 마련해보세요. 오늘 소개할 집은 경기도 안산시에 위치한 수납 좋은 신축 빌라입니다. 일 층 주차 세대당 한 대 보장되어 있고 거실은 티비장과 소파 간의 사이가 넓어 공간을 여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어지는 팬트리는 찬짐도 깔끔하게 보관 가능하고 주방은 냉장고 옵션, 다이닝 공간도 있어 동선이 편리합니다. 특히 주방 옆 베란다는 넓은 면적으로 이 집의 가장 큰 장점이죠. 이곳은 안심도보 통학이 가능한 학군과 다양한 노선의 버스 정류장이 도보 일 분 거리로 대중교통 이용이 수월합니다. 실입주금 천삼백만 원, 지금 바로 마이홈즈에서 만나보세요.